아,
7명의 새 얼굴 마음에 쏙 들어. 아직 뒤집을 수 있어.
그게 대박치잖아.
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.
승점이랑 그거 전투에 개빡치는데 태그는 일단 저도 그렇게 안 빡쳐.
다시 돌아갈래. 겁없는 하수인아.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.
아, 안 나왔다. 아, 성장김을 집어야 돼. 예언자 어떡하냐? 나오면 다음 턴에라도 뜨면 할 수 있어. 그럼 이거랑 이거 사는 게 낫거든요? 나가셔?
얘 좀 봐.
이래 집는 게 낫긴 한데 여기서 이제 고민인 거잖아요. 회석 투자 어떻게 하냐? 물방에서 하나 확실하게 잡는 게 낫지 않나? 어차피 가면 나오면 해석 성장 되니까. 아, 80이야. <laughs> 빨리 뽑았구나. 공격력도 뽑았네. 공격력은 낮을 거라 생각했는데 너무 아픈데 이러면. 아, 이건 또 왜 이래요?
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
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? 가매도 없는 가매땡인데?
듣기 좋다, 기술이.
항행세권 해야 되지 않나 그래도 이거? 아, 진짜 지옥피네. 왠지 지옥피하게 될 것 같다고 좀 전에 얘기하지 않았나요? 가매 타지 말고 그냥 지옥피 악마나 하세요 이건데. 지옥피 악마 나오나 진짜?
인상 깊은 승리였어.
아, 진짜 떴어. 너는 이거나 하라. 다른 거 하지 말고 너는 그냥 이거나 해. 아, 이거 진짜예요?
하수인 안녕. 네가 그리울 거야.
너는 그냥 이거나 해. 아, 이거 먼저 뽑고 뜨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. 이러고 루즈까지 가야 되는데. 그리고 달팽이 황금 못 풀었어 이 사람. 달팽이 일반이야. 아멧 1명, 2명, 이게 요피. 이것도 비기네. 또 비겼어? 80% 맞나요? 또 비겼는데?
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.
슛!
듣기 좋다, 소리.
이거 진짜예요? 얘는 못 찾았는데? 나한테 죽겠는데. 잘 가라. 키가 그렇게 많이 까였던 게 명인으로 아예 했다는데? 어우, 아팠겠다. <laughs> 그러길래 명인을 왜 쓰니, 친구야. 명인이야 타악기로 피를 다 까먹었네. 왜 8만 남았나 싶었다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
근데 이대로 업하면 참았는데? 루즈를 찾아보죠. 이건 좀 너무 아까운데? 아키몬도로 일단 진화시키고 드라카리를 사요. 둘. 헤어 풀리만 하지 않나? 간다.
황금 하수인을 만들었어! 야호!
아, 몰라. 나 박제할 거야. 이씨, 나 모르겠다, 이 판.
보여드릴까요?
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!
지오피가 뭔가 나쁘지 않은데? 이렇게 빠르게 상점 키워서 박제하면 나쁘지 않지 않을까? 그래도 밤에는 못 이길 건데. 약간 빈집털이하는 느낌이잖아요, 지금. 나 혼자 악마하는 거잖아. 하나 더 있긴 하네, 여기 홀리데이.
인상 깊은 승리였어!
떴어요. 아무도 안 하니까 나오긴 나오네. 진짜 아무도 안 하니까 나오는 것 같은 이 느낌. 야, 어차피 안 터지는데? 쪼피 집어봤자 <laughs> 어차피 안 터지거든요? 얘는 쓸 거고, 그러면은 그냥 개 찍고 업하죠.
바닥이 왜 용암 가득한 거야?
아, 돈이 안 되는구나. 나 어차피 못하는데? 나 돈 잘못 봤다. 뭐하지? 이러면은 렙업하고 싶어도 못하는데. 업해야 되는데? 얘네들도 써야 되고.
롤쳐서 찾을 게 없는데? 그래서 도발이야 찾을까? 뭐 한 장으로 야무지게 뭔가 되나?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아, 도발 아깝다. 이거 100% 먹는 거라서 어쩔 수 없는데? 이거 먹일까? 스탯? 스탯가 너무 약해서 다 안 터져. 아, 방금 거 먹일걸. 약해졌다.
싸움판이 벌어질 거야.
아, 안돼, 우르줄. 야무지게 먹긴 해요. 개잘 크긴 해. 지금이 제이스의 이 덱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풀림? 해야겠는데? 풀렸어. 뭐 죄다 손 컸으니까.
작은 하수인은 잘 가고 큰 하수인은 어서 와.
사실 얘도 자리 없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거랑 박쥐 더 넣어야 되니까 가능하면은 그거 라그 전후도 넣는 게 좋고 딱 넣고 나머지 악마 5마리.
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.
어, 맛있는 거 먹었다. <laughs> 야무진 거 빼먹었는데? 실력 좋은데? 그러니까 지금이 제일 센터님. 똥커스 얘들 뽑기 전에 다 패야 돼. <laughs> 크로미는 기반이 이게 있어야죠. 뭐야, 말체자르가 있어야지. 라그 전후가 무조건 더 세요. 한 번 더 터지니까 먹는.
또 이겼어?
덱이 좀 다르잖아. 이건 완전 턴종인 거고. 하나 더 나오긴 했는데. 뭐 있었지 얘? 맛없지? 하나 더 사. 모르죠. 어차피 자리 없어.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이길 수 있을까?
앞서고 있어. 그대로 계속해.
둘이네. 82 많이 키웠는데? 일단 때려. 나 존나 때려. 나 때려야 돼. 야, 너 죽어라 좀. 에이스. 되게 못 때렸다. 체력 너무 많은데? 내 친구를 얼마나 꿀 빤 거야 이 사람. 개꿀 빨았어.
인상 깊은 승리였어.
오래 걸려라. 아, 한두 발 떴는데.
잘 풀리고 있네.
아, 나 이거 얘 앞에 당기는 게 맞았겠다. 그치? 얘 맛있게도 먹는다 야. 황금으로 그냥 먹이는 게 맞았겠는데? 약해. 되겠냐. 안 죽잖아. 파밍시켜줘. 자식들. 내가 제일 잘 풀린 거긴 한데 얘네 너무 약하잖아. 지금까지 뭐 했어? 진짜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
여기 큰 녀석이 왔어.
멀록. 얘가 더 세다는데요? 여기보다. 아이, 합쳐. 야, 사박지. 6만 년 만에 사박지인데 진짜. <laughs> 얼마 만에 사박지냐 이게.
잘 풀리고 있네.
어차피 상대방이 독이든 마녀든 못 쓸 텐데 내가 굳이 써야 될까? 전투가 좋던데? 이겼다. 다행이다. <laughs> 와, 전투 개극혐이었는데 방금. 질 뻔했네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
사라는 보너스인가? 이겼네.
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? 내 말 맞지?
맛없어. 돼지모시는 돈 쓰고 싶다. 근데 쓰고 나면은 돈이 없는. 그냥 쓰는 게 깔끔하긴 한데 돈이 없는데. <laughs> 회수로 밀리면은.
너희는 아무도 못 막아.
아니 저거 안 먹는 거 진짜예요? 어, 먹었다. 카공로브 안 먹는 줄 알았어. 알라였네 여기. <laughs> 아니 나 카공로브 안 먹는 줄 알았어. 왜 지옥피가 상대 에이스랑 교환다 했는데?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내가 한 거 아니야! 진짜라고!
1등이야, 1등!
사채충. 월가였답니다. 야, 박지로 우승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지 않아요? 야, 박지로 우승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. 무르즈 쓰지도 않았어, 이 판. 박지로 우승했어, 이걸로. 이 감의 시치들 진짜, 씨.